연습이요? 연습해야죠. 그러니까 연습하고 간다는 건데. 아, 연습만 아니었으면 나 한 며칠 좀 그거 더 있다가 했는데. 배요? 배 개 아파요. 배 웃을 때나 기침할 때 배 찢어질 것 같아. 나 아무것도 모르고 수술 끝나고 기침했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.
상어,
아씨, 근데 너무 아프더라. 찐망님 안녕하세요. 어, 힘이 없어요. 그냥 밥도 아직 못 먹고 집 오자마자 씻고 바로 킨 거라서. <clears throat> 근데, 근데 배 아픈 거 좀 엄청 많이 괜찮아졌어요.
상어,
첫날에는 진짜 일어나지를 못했어. 아니, 수술 끝나자마자 바로 그 엑스레이 찍으러 가자는 거야. 와, 씨, 근데 안 일어나지는 거예요. 몸이 칼빵 맞은 것처럼.
칼빵 맞은 것처럼.
아이고 타이가 와해라.
영화에서 보면 막 배 움켜잡으면서 못 일어나잖아. 와, 씨. 못 일어나겠더라. 없지만.
병원에서 근데 하루 전 퇴원 허락해줬네.
음, 그러게요. 원래 안 될 수도 있다 하셨었거든? 와, 씨, 근데 안 되면 어쩌지? 아, 나 존캠 어떻게 해야 되지? 엄청 걱정했는데. 다행히 컨디션 괜찮아서.
상어,
똥 낼 때 배에 힘주면 아프겠다고? 그래서 변비약 주시더라, 변비약. 나 변비약을 왜 주시나 했거든요. 그리고 그 피통 차고 있었거든요, 피통? 피통 차고 있었는데 피통 뺄 때 와 진짜 신세계던데? 아니, 피통을 뺐는데 배 안쪽에서 뭐가 실 같은 게 있잖아. 이렇게 쭉 잡아당기는데 뭔가 실 같은 게 배에서 꿀렁꿀렁꿀렁꿀렁꿀렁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뭐가 슈 빠졌어, 내 몸 안에서. 이렇게 신기했어요. 와, 씨, 느낌. 다시는 그런 이상한 경험하고 싶지 않다. 그리고 전신 마취하는데 코에 호스를 넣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코에 호스를 넣는데 코로 호스를 넣으니까 목구멍 쪽으로 호스가 나. <laughs> 목구멍 쪽으로. 아, 배 아파. 씨. 목구멍 쪽으로 호스가 나오는 거야. 아, 그것도 너무 싫었어. <clears throat> 개극혐. 다시는 안 하고 싶어.
콧구, 콧구멍에 뭘 넣는 것 자체가 극혐인데 목구멍에 호스 있으니까 속 울렁거려가지고 서 있으면 토할 것 같고 목 침 삼킬 때 느낌도 이상하고. 왜 이렇게 해맑게 말하냐고요?
아, 네.
원래, 원래 좀 시간 지나면 다 그거지 않아?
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질문인데요. 자, 박재혁 선수와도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
좋은 경험이지 않아?
현역 시절 이후 정말 오랜만에 개인 리그 무대에 올라왔는데.
<clears throat> 괜찮은데 시간 지나니까?